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학년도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연극전공 최종 합격한 박정범입니다. 처음에 합격했을 때, 음, 그 가고 싶은 학교 동아방송예술대학교였는데 합격이 됐다라는 걸 보고 이제 울면서 처음에 울고 이제 부모님한테 전화드리고 선생님께도 전화드리고 했었던 기억이 나요. 가장 큰 장점은 일단 선생님들인데요. 첫 번째 명현 선생님이 저희 담임 선생님이셨는데 되게 아주 숨막히게 숨막히는 케어를 해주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배우, 배우 같은 뭐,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성장할 수 있죠. 그러면서. 그리고 이제 그렇게 숨막히는 걸 진우 선생님이 좀 풀어, 풀어주십니다. 그러면서 살짝 완급 조절을 해주, 해주시는데 그 완급 조절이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 그 모의고사를 되게 자주 본다라는 것인데 한 매주에 한 번씩 보다 보니까 약 한 스무 번, 서른 번 정도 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선생님만 계시는 게 아니라 이제 선생님이 현직 배우시다 보니까 이제 뭐 현직에서 활동하시는 뭐 배우, 무용수, 소리꾼들을 이제 초청을 하셔가지고 이제 모의고사를 봤는데 이제, 이제 선생님의 눈에서 벗어난 이제 제삼자의 눈으로 저희를 바라보고 이제 거기서 나오는 코멘트들을 저희가 수용해서 어, 더 연습을 했고, 그렇게 이제 모의고사를 많이 보다 보니까 시험에선 오히려 모의고사 때보다 덜 떨어가지고 더 당당하게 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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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음니! 나가 이 텔레비 고치려고 혼날게요. 오늘 박찬이 더블유비씨, 아니 더블유비씨 챔피언 이자 방어전 해보단 말이오. 이것이 얼마나 전 국민적인 관심사인지 음니는 아슈.
연기 배우러 갑니다.
청주대 때는요 무섭고요 그냥. 그리고 극동대는 저한테 진짜 진짜, 진짜 집중을 이렇게 막 해, 해주셨고, 그리고 청운대는 그냥 뭐 저를 놀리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셨고, 동아방송 때는 제가 동아방송 이번 년에만 세 번 시험을 봤는데 뭔가 또 왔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 동아방송대 이제 시험을 두 개를 봤는데 동시에 이제 방송연예과랑 연극과를 봤는데 방송연예과가 되게 화기애애하고 그렇다고 해서 갔다가 뭐 그 뭐, 뭐냐 카메라를 보면서 이제 제시대사를 하는 게 있는데 그거 끝나니까 정색을 하시고 빨리 뭔가 나갔으면 좋겠다 그런 느낌으로 하시길래 도망 나왔다가 이제 거기서, 거기서 제가 멘탈이 나가서 밖에서 이제 커피 한잔 하면서 이제 생각을 좀 했죠. 이제 그러고 이제 연극과를, 연극과를 가서, 근데 연극과도 제가 듣기로는 어, 분위기가 되게 딱딱하다라고 해서 쫄았다가 들어갔는데 질답을 되게 좋게 좋게 해주, 해주시고 되게 많이 봐주시려고 하는 것 같아서 어 뭐지? 됐나? 했는데 됐습니다.
연기 배우러 갑니다.
어, 제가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코멘트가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뭐 모의고사를 치고 나서 항상 제가 혹평을 많이 들었어요. 제가 잘 못하다 보니 기본기가 없다 보니 뭐 화술, 발성 등 뭐 이런 기본기가 없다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들었는데, 저는 그래서 오히려 다른 친구들 연기할 때 막 곰걸음 하면서 발성 연습하고 이런 기본기 연습을 더 열심히 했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정시 이제 정시 시험을 치러 가기 진짜 직전에 한 며칠 전에, 한 이틀 전에 제가 하던 독백이 있습니다. 그 캔에서 뭐 레드에서 캔 역할을 했었는데 이제 딱 그 연기를 끝내고 나서 선생님이 잘했다라고 그냥 잘했다라고 하셨는데 저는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때 어, 이게 선생님이 이제 정말 잘했다고 하시는 건지 아니면 뭔가 이제 시험 치러 가니까 뭔가 이게 기살려주기 그런 건가를 생각했는데, 그냥 저는 선생님 말 믿고 그냥 자- 그 잘했다라는 말을 믿고 학교에 가서 그렇게 했더니 막 합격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 그 얘기해. 네가 잘했으니까 잘했다. 기살려주려고 그래.
연기 배우러 갑니다.
제가 스트레칭 하다가 운 적도 많고 하면 안 되는데 욕도 했었고 선생님한테도 못할 말도 했었고, 참 제가 진짜 뻣뻣해요. 진짜 뻣뻣한데 이제 다리 째기 산타기라고 있어요. 산타기. 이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딱 엉덩이를 여기 딱 붙이고 내려가는 건데, 그거를 이제 선생님이 제가 너무 너무 뻣뻣하다 보니까 하루에 칠 분씩 이제 시키셨는데 다리 찢기가 처음보다 많이 내- 내려갔고 제가 일자까지는 못 찢었습니다, 솔직하게. 하지만 그때 많이 찢어 나갔고 대학교 와서 이걸 발판으로 더 열심히 스트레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입시를 하면서 또 힘들었던 거는 이제 살 빼는 거였는데요. 제가 처음에 구십오 킬로그램인 상태로 학원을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생님과 함께 혹독한 다이어트를 같이 했죠. 함께 했죠. 이제 그래서 제가 칠십칠 킬로그램까지 뺐어요. 이제 그랬더니 선생님이 이제 살 그만 빼도 된다라고 하셨고, 그렇게 이제 입시를 쭉 했고 대학이 붙고 나서 다시 지금 구십삼 킬로그램입니다.
끊어?
저는 입시를 하면서 선생님 말에 그 의문을 가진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선생님 말은 그냥 다 맞는 말이에요. 제가 느끼기에. 그래서 선생님, 선생님 말 믿고 선생님 믿고 끝까지 하다 보면 어, 좋은 결과 얻을 거라고 저는 항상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